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가영티비의 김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성민입니다.
고향은 어디신 거예요?
함경북도 청진이요.
고향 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고향하면, 저희 고향하면 공기죠.
응.
산 좋고 물 좋은.
어, <laughs> 산 좋고 물 좋은 기억이 딱 떠올라요?
네. 네. 지나가다 또 그냥 강물을 마셔도 될 정도로 물도 깨끗하고, 그리고 공기도 제 기억엔 좋았던 걸로.
어, 혹시 몇 년도였어요?
어, 첫 탈북은 구십구 년도였고 마지막 탈북이 이천칠 년도요.
아, 응,
샘물도 많고 참 북한은 자연이 아직 그대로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맞아요.
네.
그러면 고향에 계실 때 혼자 하셨던 거예요?
구십팔 년도에 이게 부모님들이 서로 뭐 살기가 힘들다 보니까 갈라지시고, 저는 아버지랑 남게 되고 어머니랑 남동생이 함께 떠나고, 구십구 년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네, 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뭐 의지할 데가 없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꽃제비를 치게 되고, 네, 꽃제비를 치다 보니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게 되고,
그렇죠. 그러면 어머니라던가 남동 소식은 모르시는 거예요?
네, 헤어지고, 네, 네.
지금까지도 모르시는 거예요? <gasps> 몇 년이죠, 이제는?
이제는 꽤 됐죠. 이제는 제가 그때 열두 살 당시였으니까,
와, 그러면 그렇게 헤어지시고 바로 아버님 돌아가신 거네요, 어찌 보면.
네, 아버님 돌아가시다 보니까 뭐 저는 방랑하다가 결국엔 중국까지 <laughs> 가게 되는데, 네.
아, 음, 중국까지도. 아니, 그러면 혹시 부모님이라든가 남동생분을 찾으려고 해보신 적은 있으세요?
어, 솔직히 뭐 이거 보시면 또 욕할지도 모르는데 어릴 때 헤어지다 보니까 크게 정이 없어요.
어, 정이 없,
그리고 제가 꽃제비 칠 당시 너무 많이 원망을 했어가지고, 왜냐면 어머니가 안 버렸으면 내가 꽃제비를 안 쳤을 건데 뭐 이런 것 때문에.
음, 안 치는 건데. 아,
네. 지금 생각해보면 또 이해가 돼요. 왜냐면 그때 당시도 어머니가 뭐 살기 힘들어서 뭐 그랬을 테니까, 또 어디선가 다 잘 살고 있을 텐데 괜히 내가 뭐 찾아서, 네.
그렇지. 맞아요. 음.
그,
아, 이게 참 가난 속에서 나온 비극들이라서 너무 가슴 아픈 사연인 것 같은데, 그러면 고향에 계실 때 아까 열두 살에 중국을 넘어갔다 했잖아요.
네네.
그럼 중국에 넘어가서는 어떻게 지내신 거예요?
어, 중국에 넘어가서 처음에는 밥도 비려 먹고, 네.
그럼,
뭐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중국 분들이 또 저희 북한에서 왔다고 하면 뭐 조선족 분들 같은 경우는 동포들이 왔다고 엄청 뭐 옷도 갖다 주고 밥도 먹이고 용돈도 뭐 주시고, 가끔 어떤 마을에 가면 또 북한에서 먼저 오신 뭐 여자분들 시집가서 계신 분들 있잖아요.
음, 아, 음, 음,
그런 분들이 뭐 고향 동생이 왔다고 엄청 챙겨주시고, 그러, 그러던 도중 기독교 이런 데 가면 뭐 공부도 시켜주고, 네, 그런다고 시내 가면 무조건 기독교를 찾아가라고 해서 그래서 기독교를 찾아갔거든요.
아, 네. 아, 그렇죠. 음,
기독교에 찾아가서 거기서 또 좋은 분들 만나서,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이죠.
만나신 거예요? 음, 맞아요.
지금 보면 선교사님을 만나서 하나님 공부도 하고, 네, 중국 공부도 하면서.
어, 그분들의 도움이 굉장히 많이 커요, 솔직히. 일부 좀 안 좋은 이미지 때문에 다 안 좋은 이미지를 막 생각하시는데, 솔직히 조선족하고 또 이게 기독교 이런 천주교 이런 교회선 아니면 진짜 발 붙일 데 없을 정도로 정말 이분들의 감사함 우리가 평생 잊으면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당시에도 혼자 아니었을 거잖아요.
그렇죠. 같이 꽃제비 치던 애들이랑 같이 왔었거든요.
그거 봐봐요. 다 돌봐주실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한 스무 명 정도 있었어요, 북한 사람들만.
아, 그러면 모든 걸 다 생활용품까지 다 해주면서 공부까지 시켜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네네. 그런 분들이 있었으니까, 그렇죠.
음,
북한에 있는 어린애들이, 꽃제비들이 <laughs> 이렇게 저처럼 클 수가 있는 거죠.
맞아요. 음, 거기에서 어, 몇 년 동안 지내신 거예요?
저는 거기서 한 사 년 정도 살았어요.
사 년 정도?
네.
네.
가정교사도 시켜주시고, 기독교 공부도 시켜주시고, 그런 공부를 하면서 살다가, 그러니까 기독교 이런 데 있었잖아요.
어,
그런 데 있을 때 컴퓨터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컴퓨터를 딱 접했을 때, 어, 저는 그게 엄청 신세계였고, 네, 열 살 때쯤 되나?
응. 어떤 생각? 오, 네.
북한에 보면 그 게임기 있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컴퓨터가, 컴퓨터에 그때 자동차 경주 게임이 있었는데, 와, 쓰리디라서 엄청, 네, 환상적인 거예요.
그럼, <laughs> 음, 좋았구나. 음,
그게 반해서, 아, 컴퓨터에 취미를 갖게 되고, 근데 제가 워낙 또 그런 쪽으로 많이 좋아하나 봐요. 아이티 쪽으로.
음,
다른 공부는 못해도 컴퓨터 하나만은 진짜 열심히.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 계신 그 목사님도 그렇고 그분들이 저를 중국에서 학원을 보낸 거예요. 컴퓨터 학원.
오, 학원 같은 데 가잖아요. 그러면 중국어를 다 배워줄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중국에서 처음에 갔을 때 목사님이 가정교사를 불러줘요.
네, 네,
그래서 버퍼머퍼부터 다 배워줘요. 국어를 중국에서는 어문이라 하거든요.
네.
어문, 수학, 네, 영어 다 가르쳐줘요.
다 배워주는 거예요. 음. 오.
학교를 다닐 수 있게끔.
그러면 그런 걸 배우고 학원에 가서 그리고 어느 정도 기초는 있으니까 네, 컴퓨터 지금 공부를 배우고 하는 거는 문제가 없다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네.
그러면 그런 걸 버- 배우면서 굉장히 인상 깊었을 것 같아요.
그때 그런 자부심이 있었어요.
음,
나는 어, 컴퓨터 쓰리도 할 줄 알지, 컴퓨터도 솔직히 그때 당시 남보다 내가 우월하게 잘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laughs> 잘했어요. 오,
북한 가면 엄청 잘 살 거야.
아, 다시 갈 생각했구나, 북한으로.
네.
응, 응, 그렇지.
그러니까 좀 어리석은 생각이긴 한데 어릴 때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하고 다시 북한을 가겠다고 해가지고 다시 북한에 갔어요, 실제로.
어, 근데 버려줘요?
그러니까 솔직히 그런 게 있잖아요. 이게 막 힘들고 이럴 때는 고향 생각이 안 나는데 잘 먹고 뭐 편안하니까 고향 생각이 나는 거예요.
생, 응.
친구들은 어떻게 지낼까? 뭐 <laughs> 한번 여기서 계속 이렇게 있으면 뭐 고향도 못 보고 갈 텐데, 그래서 나이 들기 전에 또 한번 고향도 가보자, 그런 생각도 있었고, 또 내가 고향에 다시 간다고 해도 내 이, 나 지금 가지고 있는 이 기술이면 북한에서도 좀 잘 살 수 있을 거야.
그렇지. 어. 갔다 오자. 아,
그 생각을 하고 가겠다고 우겼거든요.
어, 네.
우겨서 갔어요.
중국에서 중국물 좀 먹었단 말이에요.
그쵸, 네.
중국도 솔직히 북한보다는 훨씬 잘 사는 곳인데 그거 잘 먹고 잘 살다가 북한에 딱 갔어요.
그쵸, 북한보다 훨씬 잘 살죠.
어땠어요?
저도 북한 가보고 깜짝 놀란 게, 북한을 구십구 년도에 떠났다가 이천삼 년도에 다시 갔는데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북한도.
어,
왜냐하면 구십구 년도 때까지만 해도 일반 집들에서는 흑백 텔레비를 보고 진짜 잘 사는 집들에서는 컬러 티비를 봤잖아요.
음, 그래,
근데 이천삼 년도에 가니까 웬만한 집은 다 컬러 티비를 보고 씨디가 있더라고요.
음, 네,
그 씨디로 뭐 한국 거도 보고 몰래 몰래.
음,
그게 완전 깜짝 놀랐죠. 그때 당시 자전거도 일반 뭐 갈배기 자전거 있잖아요. 북한에서 만드는 그런 자전거 타면 진짜 잘 사는 집으로 알았는데 이천삼 년도에 나가봤을 때는 뭐 쪼카바 타면 못 사는 집이고 통카바에 스댕에 뭐 이런 거를 엄청 가리고, 아, 북한도 그래 한 사 년여간 많이 발전됐구나.
응, 응, 맞아. 음,
근데 씨디로 하기까지는 있는데 컴퓨터는 없더라고요.
음,
포항에 도서관이, 도서관에 몇 대가 있고, 그리고 그러니까 이런 무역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런 분들 집에 진짜 한두 대가 딱 있는데 그것도 전기가 나서 별로 켜지는 못하고, 네.
음.
그리고 그걸 북한에서는 인터넷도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컴퓨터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어. 그러면 그때 나갈 때는 나 이 기술로 좀 잘 먹고 잘 살 거야. 딱 이러고 나갔는데 생각 밖으로 너무 아니었어.
그렇죠.
네.
생각 밖으로 제 기술을 쓸 수 있는 데가 없었죠.
<laughs> 없었어요.
네.
고향에서 그럼 어떤 일을 한 거예요?
저는 배송을 받은 게 청진 트랙터 부품 공장이라고, 그러니까 주물 직장이었는데 조형 만들어 놓으면 쇳물을 부어서 부품을 만드는 일을 했거든요.
음. 아, 생활은 어떻게 한 거예요?
공장에서 훔치는 <laughs> 네.
몰래 훔치다가 어, 괜찮아.
왜냐하면 저희는 주물 직장이라 철을 다뤄요.
응, 네.
근데 북한에서는 또 철을 많이 팔고 해요.
그렇죠.
그 철을 녹이기 위해서는 선철이라 선철도 들어가는데 그 선철이 꽤 비싸요, 북한에서는.
음. 타철보다 훨씬 비싸니까.
네네. 그 네모나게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 절반 딱 꺼내서 배에다 차고 다니면 나갈 때도 들키지 않고, 그 동네에선 주물직장 다니면 시베로 한번 갔다 온 거랑 똑같다고 했거든요.
어, 어, 어,
왜냐하면 훔칠 게 너무 많아요.
많으니까.
주물직장은 처음 녹이니까 뭐 몇 개 들어갔다고 하면 들어간가 보다 하니까.
음. 근데 직장에 보면은 혼자 아니고 여러 명이 있을 건데 그 많은 사람들 다 훔쳐갈 거잖아요.
그쵸. 그, 그래야 먹고 사니까.
그러면 공장에 돌아가냐고요.
이 부분은 굉장히 궁금해하실 건데 중국에서 그래도 사 년 살다가 북한에 갔잖아요.
네네.
뭐 처벌이 없었던 거예요?
아, 저는 나갈 땐 잡히지 않았는데 이게 말투가 내가 봤을 땐 나는 북한 말을 분명히 쓰는데 그 사람들 듣기에는 조선족 말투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한국 말투도 아니고 완전 짬뽕을 쓴 거예요.
음, 음, 어,
듣기엔 내 말투가 엄청 어색했던, 어, 어색했던 거고, 네, 감시가 붙은 거죠.
어, 사 년인데도.
그 감시 붙은 줄도 모르고 <laughs> 다니다가 같이 나갔던 친구가 있었거든요.
아, 어, 네네,
북한을 나갈 때 그 친구가 어, 다시 저를 찾아온 거예요.
네.
중국 같이 가자고 다시.
가자고, 어, 어,
똑같은 말투를 쓰는 애가 저를 찾아오니까 주변에서 신고를 한 거예요.
어, 네.
그래서 걔가 먼저 잡히고 제가 잡혔는데, 그래도 그때 당시가 하도 미성년자라 열여섯 살 때라서 조금 처벌은 가볍게 받았는데 잡히고 보니까 저희에 대해서 서류가 이만큼 넘어 있더라고요.
아, 음, 약했죠. 어.
그게 한국 사람 만났고 북한에서는 기독교 이러면 뭐 총살한다 이런 소문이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어.
그래서 처음에는 한 두 달 정도는 거짓말을 했거든요. 구류장에 구류된 거는 한 육 개월 동안 있었죠.
육 개월 동안 그러면 구루대에서 엄청 고생했겠네요. 막 내가 왜 왔을까라는 후회도 몇 번 했을 것 같은데요.
솔직히 엄청 죽고 싶었죠, 그때는.
음, 그 특히 이게 교회 쪽이고 한국 사람 만났으면 이거는 정말 빼도 박도 못하는 범죄거든요.
네네, 맞아요. 저희는
북한으로 말하면 범죄거든요. 근데 어우,
그쵸. 저희는 그래서 취급받을 때 일반 보위부에서 취급받은 게 아니라 국가안전보위부에서 내려와서 네, 취급을 받았거든요. 저희가 하도 거짓말하니까 마지막에는 책을 내놓으면서 이게 너에 대한 서다 하면서 보여주더라고요.
그렇구나.
근데 진짜 자세하게 그게 한국 사람은 무슨 머리색이며,
누가 말했지?
그러니까 이미 전에 먼저 왔던 사람들이 잡힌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자수를 한 거예요.
응, 응.
그 자수 속에 제 이름도 들어가고, 네.
어,
마지막에는 먼저 나왔던 형이죠.
네.
그 형을 저희 삼자대면 시켜주더라고요.
그래서 다 불게 된 거예요?
저에 대해서 다 자세하게 있으니까 그래서 불게 됐죠.
처벌은.
그래도 이게 시범기회라는 게 있잖아요.
네.
시범기회가 아니다 보니까 처벌은 없는 걸로 그냥 육 개월 동안 그, 그거 받, 받은 걸로 끝.
음. 어? 오, 근데, 아, 근데 아무리 미성년자도 이게 교회 쪽은,
그리고 미성년자였거든요, 그때 당시에. 네. 그, 그 북한에서 흔히 하는 거 있잖아요. 장군님 은총으로.
음,
음, 장, 장군, 장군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풀려났다고.
어이없네.
그쵸. <laughs> 그래서 일단은 네, 풀려났죠.
풀려난 거예요. 그러면 거기 안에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뭐였어요? 육 개월 동안 그 조사받으면서 정말 진짜 맡기도 엄청 받았을 건데 가장 어려웠던 게 뭐였어요?
배고픔이었죠. 제가 지금 열여섯 살 때 키인데, 네, 거기서 성장판이 닫혀버려가지고 이게 제일 힘든 게 배고픔.
기회요.
솔직히 중국에선 잘 먹잖아요.
그러니까요.
잘 먹다가 북한에 거기 가니까 잡혀 들어가니까 어, 그냥 허연 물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데 쌀알이 보일까 말까 하는 걸, 그쵸, 강내쌀이, 잎살은 생각도 못 하는 거고, 처음에는 한 몇 개는 안 먹는데 배고프니까 그것도 먹게 되고, 이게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니까 그것도 없어서 못 먹고, 그걸 먹는데도 항상 배고프니까 먹는 생각밖에 안 하고 <laughs> 앉아서, 네, 그 앉혀놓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도, 음, 그럼.
거기는 가위다리 딱 하고, 그러니까 꼴방자라고 하나요?
얼방사 이렇게 안 맞아.
꼴방자 자리하고 딱 이렇게 하고 움직이지도 못하게 하고, 그거 하면서 죽고 싶은 생각이, 저는 인복이 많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북한에서도 그렇고 중국에서도 그렇고 또 한국 와서도 그렇고 저는 네, 인복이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
음, 진짜 인복이 많아. 맞아요.
네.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세상은 너를 안 버린다라는 생각을 하고 살라고.
음,
세상은 너를 안 버린다. 근데 정말 인복이 지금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북한 기여원들이 아우, 뭐 어리다고 봐주고 그러지 않거든요.
네네.
또 인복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가도 사랑받게 행동하나 보죠. <laughs> 그러면 육 개월 동안 고생을 하고 어, 나와서 지금 또 그 철도 훔치면서 예, 어찌 보면 생계를 유지한 거잖아요.
<laughs> 그쵸.
그렇게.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또 필수인 거고, 네.
네, 해야, 그렇죠. 북한에서는 뇌물 또 이렇게 뭐 훔치는 거 안 하면은 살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네네.
그러면 그렇게 하다가 다시 탈북해야겠다 결심한 게 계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북한에서는 컴퓨터가 없고, 근데 컴퓨터 쓰리랑 비슷하게 나온 게 씨디록하기 쓰리라서 씨디록하기 쓰리를 하면서 뭐 티비 쓰리라든가 뭐 녹음기 쓰리라든가 이런 걸 배워서 약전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낮에는 출근하고 밤에는 약전하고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살만은 했는데,
음. 네, 네. 음. 아, 네. 밤에는 약전. 음. 음, 그렇죠. 약전한 사람들이 먹고는 살죠, 그래도.
네, 네, 살만은 했는데 스물한 살 뭐 이럴 때였잖아요.
예. 음.
친척들이 제가 혼자 나 살고 하니까 얘는 안착을 시켜야 된다.
어, 탈북할까 봐. 어. 아,
안착을 시키기 위해서는 얘를 장계 보내자.
결혼?
<laughs> 그래.
아,
근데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저는 결혼에 대해서 엄청 안 좋게 생각했거든요.
음,
저희 부모들이 갈라졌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제 머릿속에 있어가지고, 아, 결혼은 피할 거야 뭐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라, 아, 내가 결혼을 하면 사람 책임져야 되는데 책임도 못 지고, 책임도 못 지고 헤어질 바에는 안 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그냥 자유롭게 살 수 있는 다시 중국으로 가자 해서 중국으로 다시 뭐 가기 결심을 했죠.
음, 그렇죠. 음. 아.